뭐 게임 버그를 퇴치하는 그런 스토리가 있나봐요. 자, 요것도 한번 해보죠.
Time to do this.
아, 여고생이고 와리오를 동경한대요.
Ha! Huh! Ha! Yeah! Yeah! What a mess!
아, 여기도 많이 더러워졌네요. 오케이.
Be good! I'm home! Oh no! What a mess!
오, 엄청 어지러워졌어. 아, 애들 쫄았어. <laughs> 애들 청소시켰네.
Behave! Really?
다시 어서 어질러놨어.
Let's ride!
자, 일단 해볼게요.
Huh, yeah! <laughs>
아, 요걸 맞추라고?
Walk in the park.
It's me.
짜라. 오, 됐어.
Oh yeah.
이거 스위치. 그렇. 안 돼!
Why not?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런 데 숨어있으면 되나? 오케이, 됐어. 아주 먼지떨이가 목숨이었네요. 그렇지.
Ready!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렇게.
Ta-da! Faster, faster!
그렇지.
Oh yeah.
양쪽 다 막아야 되나? 아, 아니네. 한쪽만 막아도 되네요.
물을 틀어라!
물 틀어라. 어, 된 거야? 이 정도면? 오케이.
찌부러지지 마라!
여, 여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아, 오케이. 어떻게 또 앞니가 빠졌대. 고생하겠구만.
아, 까비.
Beep, beep, faster!
벗겨라!
Yeah, yay!
됐다.
Impressed?
불을 켜라!
해야 돼. 어, 뭐야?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떨어뜨려라!
좋았어.
Ready. Time to focus.
보스 스테이지. 여기는 십오 탄에서 보스 스테이지가 나오네요. 건부모가, 건부모가?
상자에 담아라!
아, 야! 아니. 감이 전혀 없는데? 다시 해. 탈출해라. 그렇지. 들키지 마라. 오, 야, 야. 좋았어. 야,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밖으로 불러내라!
밖으로 불러라. 아! 야, 진짜 아깝다. 아이, 컨트롤이 은근히 뭐 이런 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좋았어. 맞춰라.
연결해라!
자, 아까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랐죠? 이렇게 하고 됐다.
Beep, beep, faster!
씻겨라!
No good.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떨어뜨려라!
그렇지. 오, 됐어. 야, 나, 나 살짝 걸쳐서 지금 찝히는 줄 알고. 어우.
흔들어라!
아, 내가 봤을 때는 저 애기가 울음을 고쳐야 되는 것 같은데.
Ciao.
뭐야 이건 또. 뭐야, 벌써 죽었어? 위쪽으로, 위쪽으로.
Ready.
밖으로 불러내라!
그렇지. 자, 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안 된 거야?
Phooey.
됐다. 와, 오케이.
코를 막아라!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기회 한 번이야 이건?
물을 틀어라!
아, 이거 아까 실패했던 거. 됐다. 와, 겨우 됐다.
씻겨라!
어? 아, 반밖에 못 씻겼어.
Flat.
아이, 갈수록 못해지는데? 큰일 났네. 아, 요걸 움직여야 되는구나. 딱 숨어있으면 오케이. 빨려 들어갈 일이 없죠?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어려워. 오케이. 됐다. 그렇지. 그렇지. 지금 여기까지 제일 잘하고 있어 지금. 어, 어, 야, 저 쉬운 걸. 아, 오케이. 은근히 컨트롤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뭐 장무 담는 건데. 자, 지금 보면은 뭐가 없나면은 이 맨 오른쪽 거 이게 없죠. 이번에도 이게, 이게 없는 것 같은데? 됐고, 요거, 요거 하나 담아서 여기 놓고, 아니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이건가? 어, 이거 아닌데? 와, 자, 모자가 없죠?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왼쪽에 쓰레기통이 있었구나. 몰랐어. 이번에 가방 하나, 컵 하나 해서 여기다. 오케이.
Cool.
아, 이렇게 하는 거였네.
And that's how it's done.